K팝의 열풍이 또 한 번 새로운 물결을 일으킵니다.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기업 KK엔터테인먼트가 오는 10월 인도네시아 반둥에 KK댄스 아카데미를 공식 개원하며 현지 K팝 인재 양성에 나섭니다. KK엔터테인먼트는 한국식 기획사 시스템을 도입해 아이돌, 인플루언서, 콘텐츠 크리에이터를 현지에서 직접 발굴, 교육하고 있으며 이번 아카데미는 그 핵심 거점이 될 예정입니다. 무엇보다 눈길을 끄는 점은 국내 정상급 전문가들의 참여입니다. 하이브 안무가이자 한양대 교수로 활동 중인 이상길 원장이 댄스 커리큘럼을 총괄하며 BTS, TXT 등 글로벌 아티스트들과의 협업 경험을 바탕으로 세계적 수준의 교육을 이끕니다. 보컬과 음악 제작은 M.O.T 레이블 박정욱 대표 프로듀서가 맡아 K-팝 실전 노하우를 전달합니다. 이들은 현지 교육 환경을 한국 수준으로 끌어올리기 위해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운영면에서도 한국 본사의 기획력을 중심으로 현지 직원들이 실무를 담당하는 하이브리드 체계를 구축, 현지 운영상의 소통 문제를 최소화하며 효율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현지 인플루언서 및 셀럽들과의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한 마케팅 전략도 주목할 만합니다. 콘텐츠, 뷰티 컬래버레이션, 팬미팅 등 다양한 분야에서 문화 교류가 활성화될 전망입니다. 최근에는 인도네시아 최대 통신사 텔콤셀과의 협업 제안도 받아 기술 기반 콘텐츠 사업으로의 확장 가능성도 모색 중입니다. 이와 함께 남녀 신인 아이돌 그룹 데뷔 준비와 더불어 인도네시아 유망 청소년들을 한국에 유학시키는 장학 패키지 프로그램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연습생 교육을 넘어 한류의 가치를 공유하고 확산하는 플랫폼 KK엔터테인먼트의 K-댄스 아카데미는 한국과 인도네시아를 잇는 새로운 문화 교류의 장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